고요했던 우주 한복판, 나메크 별은 절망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우주 최강이라 불리던 프리저의 잔혹한 웃음 아래 손오공의 가장 소중한 친구 크리링의 몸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 순간 손오공의 마음속에서는 본 적 없는 뜨거운 불길이 치솟아 올랐습니다. 어린 시절 함께 모험했던 기억, 함께 웃고 울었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슬픔은 분노가 되고 분노는 억누를 수 없는 힘이 되어 손오공의 몸을 뒤덮었습니다. 검은 머리카락은 황금빛으로 물들고 푸른 눈동자는 강렬한 녹색으로 타올랐습니다. 온몸에서는 번개 같은 기운이 뿜어져 나오며 대지를 흔들었습니다. 프리저는 두려움에 떨며 뒤로 물러섰고 우주 저편까지 손오공의 격렬한 포효가 울려 퍼졌습니다. 마침내 전설 속의 금빛 전사 초사이어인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손오공은 수많은 강적들과 싸우며 자신을 단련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힘을 키우는 것을 넘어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아들 오반이 보여주었던 절제된 분노와 더욱 강력한 힘을 떠올리며 손오공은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과연 나는 나의 한계를 넘어서 진정한 힘을 지배하고 있는가? 고요한 명상 속에서 그는 자신의 잠재력을 일깨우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다시금 그의 몸에서 기가 솟구쳐 올랐지만 이번에는 격렬한 분노보다는 차분하면서도 벼락 같은 날카로움이 느껴졌습니다. 황금빛 머리카락은 더욱 곤두서고 전신을 감싸는 푸른 전기가 더욱 강렬하게 타올랐습니다. 초사이어인 2. 그것은 단순한 힘의 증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한계를 이해하고 그 한계를 넘어서려는 지혜로운 의지의 결과였습니다. 오공의 눈빛은 더욱 깊고 예리하게 빛났습니다.
우주 전체가 마인부우의 위협 앞에 흔들릴 때 손오공은 또다시 자신의 모든 것을 걸어야 했습니다. 그는 저승에서부터 현세로 돌아와 모두를 구하기 위한 마지막 결의를 다졌습니다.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거대한 힘을 끌어내기 위해 그는 자신의 육체와 영혼이 견딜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전신에서 터져나오는 기운은 마치 지진처럼 대지를 흔들었고 황금빛 머리카락은 길게 늘어져 허리까지 닿았습니다. 이마에는 거친 심줄이 도드라졌고 눈빛은 타오르는 불꽃처럼 번뜩였습니다. 이 힘은 너무나도 거대해서 오공의 짧은 시간 동안만 이 형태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았습니다. 이 순간에 모든 힘을 쏟아부어 시간을 벌어야만 미래를 지킬 수 있다는 것을요. 초사이어인 3의 압도적인 힘은 온 세상을 뒤흔들었지만 그 뒤에는 필사적인 투지와 엄청난 희생의 각오가 숨어 있었습니다.
파괴신 비루스의 등장으로 우주는 다시 한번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의 압도적인 힘 앞에서 그 누구도 대항할 수 없었죠. 절망의 순간 손오공은 고대의 사이어인 전설에 귀 기울였습니다. 6명의 순수한 사이어인의 기운이 하나로 모여 신의 경지에 이르는 힘을 일깨울 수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친구들과 가족들의 따뜻한 기운이 손오공에게 흘러들어왔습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염원이 하나로 합쳐지자 손오공의 몸은 붉은 기운으로 감싸이며 놀라운 변화를 겪었습니다. 거친 힘보다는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마치 물결처럼 흐르는 신성한 기운이 그를 휘감았습니다. 육체는 날렵해졌고 눈빛은 깊은 평온과 함께 신비로운 붉은빛을 띠었습니다. 고대의 전설 속 신의 힘, 초사이어인 갓의 각성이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파워업이 아닌 자신의 존재를 초월하여 신의 영역에 다다른 경건한 순간이었습니다.
신의 힘을 얻은 후에도 손오공은 끊임없이 수련했습니다. 신의 기운을 다루는 것은 특별한 집중력과 섬세한 조절을 요구했습니다. 그는 이제 무작정 폭발적인 힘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완벽히 통제하고 신의 힘을 자신의 육체와 정신에 완전히 통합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마침내 그의 몸에서 솟아나는 기는 마치 잔잔한 바다가 푸른 빛으로 반짝이듯 고요하면서도 압도적인 위엄을 발산했습니다. 황금빛 머리카락은 선명한 푸른빛으로 변했고 눈동자 역시 깊은 푸른색으로 빛났습니다. 전신을 감싸는 푸른색 오라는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일렁였습니다. 초사이어인 블루, 그것은 신의 힘에 초사이어인의 경지를 더한 완벽한 균형과 통제력의 결정체였습니다. 가장 격렬한 전투 속에서도 그의 표정에는 흐트러짐 없는 평온함이 깃들었고 그는 진정한 절대자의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